대부도 남동 삼거리 새티마을 입구에서 해당화 향기길이 시작됩니다. 섬마을 선생님 해당화길 드디어 영 점 오 킬로미터 일 구간을 왔어요. 자, 그러면 영 점 오 킬로미터 왔는 구간을 한번 볼까요? 지난 천구백육십오 년 발표된 섬마을 선생님은 이경재 작사, 박춘석 작곡, 이미자 노래로 섬마을에 사는 십구 세 소녀가 섬을 떠나는 총각 선생님을 그리워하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노래 배경지는 해당화가 만발한 바닷가 모래 언덕의 대남초등학교였다. 학교 주변 바닷가 이십여 리의 길다란 모래 언덕의 해당화 군락지에서 해당화가 피는 오월이면 찔레꽃도 하얗게 만발하고 바닷가에는 철새가 가득했다. 섬마을 선생님 해당화길 제이 구간입니다. 아, 드디어 일 킬로미터 정도 오셨죠? 천구백육십 년대 초 대남초등학교에는 초임 발령을 받아 육지의 집을 다녀오려면 삼 일은 걸렸기에 철새가 찾아오는 삼월에 부임해 왔다가 일 년에서 이 년이면 육지로 떠나는 총각 선생님들이 많이 근무했었대요. 염전이 많은 지역 특성상 소금배를 통해 서울로 이동이 가능했다는 점도 대부도가 섬마을 선생님의 배경지라는 증거를 뒷받침한다고 합니다. 또한 섬마을 선생님 가사 속 실제 주인공으로 알려진 총각 선생님이 현재 대부도에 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더욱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섬마을 선생님 해당화길 제삼 구간입니다. 종이미술관에서 대남초등학교 진입부까지인데요. 서울에서 내려온 총각 선생님은 섬 아가씨들에게 인기가 아주 좋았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만 해도 시골에서는 여성이 중학교 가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이곳 대부도 주민들은 소금 생산으로 넉넉한 살림을 이어갈 수 있어서 여성들도 고등교육을 받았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 당시 대남초등학교 총각 선생님과 섬색씨가 결혼을 세상이나 하였음을 볼 때 섬색씨의 애간장을 태우고 육지로 떠난 총각 선생님들이 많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섬마을 선생님 해당화길 제사 구간 그리운 길이네요. 대남초등학교 진입부에서 노래비 설립지까지인데요. 대부도의 드넓은 갯벌이 펼쳐진 시골 어촌마을 대남초등학교에 갓 부임한 서울말씨를 쓰는 미남의 총각 선생님은 서울을 동경하는 어촌 아가씨들에겐 한 번이라도 보고 싶은 가슴 두근거리는 짝사랑의 대상이었죠. 대남초등학교 개교 당시 잔치집에 다녀온 저녁이면 총각 선생님들은 그리움을 달래려 별빛이 반짝이는 학교 앞 바닷가 모래언덕에서 노래를 자주 불렀다고 합니다.
네, 이제 사 구간을 지나서 대남 초등학교 앞에 자연국기 체험장이 있죠? 네, 오늘따라 철새들이 물을 따라 들어오고 있어요. 예, 물고기를 잡아먹으면서 천천히 들어오면서, 네, 보이시죠? 네, 예쁘게 아주 여유롭게 잘 놀고 있습니다. <laughs> 드디어 노래비에 도착했습니다. 해당한 향기길을 따라 일 점 구 킬로미터에 걸쳐서 새티마을 입구에서 노래비까지 함께 오시는 길이 향기로우셨나요? 네. 이미자님의 사진과 그리고 구름, 해당화, 그리고 노래비 이 사이에 보시면은 섬처녀와 총각 선생님이 있죠? 그 사이를 한번 눌러볼까요? 눌러보시면 섬마을 선생님 노래가 흘러나옵니다.